평안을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2023년 1월 26일. 소중한 가족 여러분, 저희는 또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해야 할 일들은 무너지고 좌절하고 화내게 되는 일들이 너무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수들로부터 오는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도록 주님은 비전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에 대해 안 좋은 반응을 하지 않고 주님의 생각을 따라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참으로 주님께 감사드리게 됩니다. 아, 힘든 한 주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힘든 일들이 있을 거라고 천사가 제게 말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할 것 같네요. 저희는 배우고 있고 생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배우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배우고 기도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제 고양이 한 마리가 죽었습니다. 3일 전에 주님 곁으로 갔습니다. 주님은 제게 위로와 평안을 주셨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평안이었습니다. 보통 저는 그런 일이 있으면 슬픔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차분히 앉아서 모두와 함께 기도하고 주님께 마음을 집중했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주신 첫 단어가 있었습니다. 집중 공격. 너희는 다시 집중 공격의 타겟이 되어 있다. 이번엔 더 많은 자들이 이 공격에 가담하고 있다. 말들을 빠르게 퍼졌고 너희를 무너뜨리게 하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였다. 내 사랑이여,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나의 뜻에 집중하고 있고 호기심으로 인해 길을 잃지 않으면, 내가 음악 작업을 하라고 내게 요청할 때 내게 순종하면, 내가 형제 사랑에 깊이 잠겨 있는다면, 내 호기심이 너의 선한 것들을 빼앗아가지 않는다면 저들의 공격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많은 경우 문제의 원인은 호기심이라기보다는 게으름과 즐기고 싶어하는 마음이다. 알고 싶어하는 끝없는 욕구를 억제하기 바란다. 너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 때 내가 알려줄 것이고 어떻게 된 일인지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그걸 찾기 위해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다. 내 사랑이여, 사랑이라는 달콤함에 대해 더 묵상하기 바란다. 사랑의 달콤함을 묵상하면서 천국의 향기로 너희의 내면을 가득 채우길 바란다. 나와 함께 천국으로 더 자주 여행을 하기 바란다. 너희가 순종에 더 집중하고 주어진 시간에 해야 할 것들을 하면 할수록 너희 삶의 열매는 더 달콤하고 더 강력해질 것이다. 사랑이라는 완벽한 달콤함 속에서 너희가 살기를 바란다. 내 사랑과 내가 공급하는 것들 속에서 흠뻑 빠져서 살기 바란다.
특히 내 심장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의 달콤함을 풍성히 느끼면서 살기 바란다. 여러분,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신부들을 heart dwellers라고 부릅니다. 내 자녀들이여, 이 달콤함, 이 절대적인 달콤함이 바로 너희가 내게 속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사인이다. 너희 마음속에서 모든 분노와 화를 제거하기 바란다. 그러면 원수는 너희를 공격하거나 너희를 짓밟을 수 있는 발판을 하나도 가지지 못하게 될 것이다. 환경이 어떠하든지 그런 환경이나 상황이 너희의 기분을 좌지우지하는 것을 허락하지 말고 모든 것을 절대적인 평안을 가지고 다루기 바란다. 너희의 깃털들이 흩날리도록 하지 말고 도리어 내게 달콤한 노래를 불러주기 바란다. 고통하는 밤에 울려 퍼지는 새의 노래처럼 고통받는 자들과 작은 자들에게 달콤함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 바란다. 원수는 너희의 귀한 선물을 빼앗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클레어, 원수는 네가 뭔가에 열중하도록 유혹하지만 너는 나와 영혼들을 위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느끼는 평강과 기쁨의 길을 계속해서 선택해왔다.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다. 하지만 그곳에 누가 평안을 가져다주고 내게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는가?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전체적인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은 좋은 것이다. 하지만 너는 똥을 가지고 놀 수는 없는 것이고 내 손에 그걸 가지고 있어서도 안 된다. 내게는 이런 흠들이 있지 않기를 바라고 너의 모든 메시지와 노래 속에는 평화의 씨를 뿌리는 그저 나의 작은 평화의 천사로 있기를 바란다. 나의 비둘기여, 모든 세상적인 호기심과 일들로부터 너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기 바란다. 그래야 네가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게 될 것이다. 네가 그렇게 한다면 공동체가 너의 길을 따라갈 것이다. 교만은 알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끌어간다. 하지만 진정한 크리스찬의 자비는 사랑과 평안을 퍼뜨린다. 어떤 사람들은 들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듣지 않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 언젠가는 그들도 거룩함과 달콤함을 향해 나아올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계속해서 영혼들을 내게로 그리고 영원으로 이끄는 일을 계속하게 될 것이다. 나와 함께 천국을 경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너희는 더 부드럽고 달콤하게 될 것이다. 이 특권을 가지고 사용하기 바란다. 내 신부들이여, 생명수 안에서 너희 영을 새롭게 하기 바란다. 너희 모두는 세상에서 너무도 많은 더러운 것들을 받아들였다. 그래서 너희 모두는 새롭게 되고 깨끗하게 될 엄청난 필요가 있다. 이 패역한 세대에 사랑의 달콤함을 흘러가게 하도록 너희를 준비시키는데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는 일, 그 일에는 가치가 있다. 너무도 많은 혼란과 복잡함이 있지만 사랑은 그 모든 것을 풀어준다.
사랑은 가장 깊은 곳으로 뚫고 들어가고 마음을 바르게 한다. 이것이 찬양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선물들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음악은 마음을 매끄럽게 치유하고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저는 주님께 물어봤습니다. 저희가 요즘 크리스마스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았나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것은 어떻게 할까요? 저희는 보통 크리스마스 때에는 뭔가 특별한 것을 했는데요. 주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완전한 달콤함. 내 모든 신부들이 이 완전한 달콤함이 되기를 나는 바란다. 사랑을 가득 품은 이 완전한 달콤함이 너희가 내게 줄 수 있는, 그리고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최고 달콤한 선물이다. 모든 짜증이나 화내는 것을 너희 삶에서 제거하고 이 달콤한 사랑이 번성하게 하길 바란다. 너희 주변의 모든 좋은 것에 대해 끝없이 감사하고 서로에 대해 끝없이 감사하길 바란다. 이것이 주님의 메시지의 끝입니다.